2025년 12월 12일 미얀마 바간입니다. 일출이 6시 16분이죠? 저희 지금 5시 반인데 나가야 돼요. 춥습니다, 엄청. 풍선 타러 가요. 기사가 안 온 것 같긴 한데 이걸 타려면 일출에 맞춰서 운행을 하기 때문에. 아, 왔네요. 일찍 다녀야 됩니다. 도착했습니다. 20분 정도 걸렸고요. 저 풍선, 정확히 얘기하면 열기구죠. 거기에 이제 점화를 하는 것 같아요. 와, 보통 이게 업체가 몇 개 있거든요. 그리고 풍선의 종류랑 크기랑 모양도 달라요. 그거에 따라서 금액도 다릅니다. 오면은 이 대기 공간이고요. 무료로 따뜻하게 커피도 타줍니다. 지금 굉장히 추워요. 여기 직원분들도 옷을
မရဘူးဗျစပရေးဘူးဆိုဘာမှယူမရ
엄청 따뜻하게 입고 계십니다.
စပရေးဘူးဆိုကိုထားခဲ့
아, 지금 완전 중무장하고 왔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두꺼운 건 다 껴입었는데도 추워요. 그리고 오면은 맡깁니다. 그 어떤 라이터 같은 것들. 혹시나 여기 가스로 하는 거라 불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열기구는 원래 세계 어디 가나 비싸요. 저희가 반값에 지금 할 수 있는 거 보면 다른 분들도 오셔가지고 그 뚝뚝 기사랑 흥정해 보시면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 저희처럼 잘 맞춰가지고 빈자리에 낑겨 탈 수 있으면 절반 가격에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데 한국어로도 돼 있대요.
ရှာပေးရ
ရကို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
ဒါတရုတ်နောက်မယ်နဲ့ တူ
한국. 기구 내 혹은 근처에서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몸이 불편한 사람, 질병이 있는 사람, 임산부 미리 통보하고 공기를 넣는 중에 트럭과 기구 사이를 다니지 말고 기구 안에 들어갈 때 탑승구에 있는 발판 밟아야 되고 뭐 이런 것들. 6시 10분 전이고요. 해 뜨면 출발할 것 같아요. 16명까지 탈 수 있는데 13명 모여있고 미얀마 사람 3명, 외국인 10명입니다. 저 포함해서. 잘 돼 있네요, 시스템은. 안전교육도 하고. 작은 벌룬을 띄워서 바람을 봅니다. 해가 뜨고 있고요. 저쪽에는 다른 팀이 준비하고 있고 저희는 계속해서 안전교육을 받고 팀을 결성했어요. 4명씩 여기에 4명씩 4, 46, 16짜리고요. 지금 영어로 안전교육 끝났고 미얀마어로 한번 다시 하고 있습니다. 기념품으로 빨간 모자를 하나씩 줘가지고 쓰고 있는데요. 저렇게 기구에 바람을 채우고 이따가 이 트럭으로 끌면서 띄울 것 같아요. 와, 그죠? 저쪽에는 녹색 열기구가 바람을 넣고 있고, 미얀마가 이렇게 되기 전에는 매일 아침에 이게 10개 넘게씩 떴다고 해요. 지금은 관광객이 별로 없어서 두세 개 정도. 그리고 저번 영상에 연등 띄우는 날 부처님 행사 있었잖아요. 그럴 때는 전국에서 모이는 이 열기구들이 퍼레이드처럼 막 수십 개가 날아오른다고 하고, 그걸 보기 위해서 수만 명이
오빠 저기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 엄청 많아.
이 공터에 모인다고 해요. 저쪽에 사진만 찍으려고 오는 분들도 많대요. 이거 뜨는 거 보려고.
<laughs>
저희가 아마 가격 흥정이 안 됐으면 저희도 저렇게 그냥 구경하러 와 있었을 거예요.
맞아.
사람들이 장관이니까 점점 모이고 있어요. 뜨는 거 보려고.
오빠 진짜 커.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정말 커요. 반디는 요만한데, 우와, 아파트만 해요.
조그만.
<laughs> 아니, 버스가 요만 작은데 이거보다 훨씬 크니까.
천배, 천배.
<laughs> 우와, 저 녹색도 이쁘다.
제가 이거 알아보니까 색깔이 달라 가격도 다르다고 합니다. 이거 알아볼 때는 여기 빨간색이 제일 싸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35만 4,900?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이제 풍선들이 일어나고 바스켓도 되고 있어요. 이야, 이거 와, 멀리서 볼 때는 이렇게 크다는 생각을 못 했는데 말 그대로 웅장합니다. 이야, <laughs> 너무 커. <laughs> 무섭진 않아? 불, 불, 불. 우와, 저거, 우와, 불이 아주 그냥, 우와. 그리고 깨알같이 저기 웨딩 사진 찍어요. <laughs> 신부들이 이거를 배경으로 해서. 그만큼 여기 바간에서는 이 열기구가 상징 같은 겁니다. 한때 번영했던 버마 때는 훨씬 더 많은 기구들이 떴는데 이제 타나봐요. 이야, 예쁘죠?
거기
많은 분들이 구경하러 나오셨고요. 이제 곧 출발합니다. 와, 안전하게 다녀오길.
있습니다.
<laughs> 끝자리에요. <laughs>
꽉 잡아 떨어지 마.
꽉 잡아. 이제 올라갑니다. <laughs> 파일럿 분들이 오, 스무스하게 잘 올라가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제가 원래 약간 고소공포증 있는데 안 무섭습니다.
오, 천천히 갔네.
이렇게 사진 찍으러도 많이 <laughs> 이렇게 <laughs>
See you soon. See you.
구경하시는 분들도 다 인사를 해주고 계세요. 이야, 이게 일출 시간에 맞춰서 뜨니까 하늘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우리 어제 가는 거 거긴가?
새들도 보이고
시고 아닌가?
강도 이제 처음으로 보이네요.
우와.
여기가 되게 큰 강이 흘러요. 근데 여태까지는 못 봤었는데, 와, 이게 이제 해 뜨려고 그래.
와, 저저 오빠 저 엄청 예뻐.
아, 이야. 물론 저희가 한국에서 롯데타워도 가고 높은 곳 많이 올라갔는데, 이야,
쉴 수 없네.
쉐지곤, 어제 갔던 쉐지곤이라고 지금 파일럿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개방감은 어떠한 안전장치도 없거든요, 지금. <laughs> 물에 들어가면 구명조끼라도 있는데 여기 지금 안전벨트도 없어요. 그래서 더 두근두근합니다. 와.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중간중간 보이는 이 유적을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서 힘들게 찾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그런 코스네요.
저쪽에 너무 큰 그 사원이 있어, 저기.
미얀마 바간에서 뜨는 일출을 보고 계십니다.
와, 해진다.
저 사원에 딱 걸쳐서 해가 뜨는 이 장관을 저희와 같이 감상하고 계십니다.
와, 이거 봐봐.
완전 떠오를 때까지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안개도 그림같이 깔려있고 35만 짜시면 괜찮습니다. 이 사원이 가장 미얀마 분들에게는 유명한 고대 사원이라고 합니다. 좋은 왕비가 건축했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만들었느냐에 따라도 후대의 평가가 갈리는. 이렇게 수많은 사원이 있는데도 이 사원이 가장 유명하다고 칭송받네요. 천천히 감상하시면서 저희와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확대.
새들이 쉬고 있어요.
확대, 확대. 확대.
확대, 확대.
오, 오, 날아나고 있어.
우리 따라와, 따라와.
어, 따라와, 따라와.
깨알같이 밭도 있네. <laughs> 누군가 경작도 하는 것 같고.
어, 귀여워.
이제 높이 올라갑니다, 지금.
어, 무서워.
오.
와, 저거 봐봐, 봐봐.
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그래서 높은 건물이나 이런 것도 무서워하고 놀이기구도 잘 안 타는데 지금 그렇게 두렵지 않아요.
오빠 들어가면 완전 조그매.
아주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
조그매.
조금의
Wait on the road outside Bagan Lodge.
그래서 다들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무섭습니다.
저희,
오히려 예뻐요, 지금. 여기도 일출 포인트인가 봐요. 어제 저희 일몰 포인트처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저 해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이 왼쪽이 뉴 바간, 그리고 이 따라서 저 오른쪽이 고대 바간입니다. 가이드가
오빠, 저거 봐, 예뻐.
따로 없어요. 아이고, 이쁘네.
우와.
우리는 저기 땅우지 가서 하자 그러지 않았어? 웨딩 촬영? 반디랑 저랑 너무 가까워서 지금 잘 못 찍고 있으니까.
Nice picture of Melton and Dhammayazika.
생선 색깔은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딴 거 타세요. <laughs> 볼 때도 뭐 비슷비슷하니까.
어, 그쵸?
지금 깨달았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전설에 대해서. 민가가 하나도 없어요. 이 넓은 땅에.
그니까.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은 저쪽 그 산에 모여 살게 만들고 여기는 오로지 사원.
오빠, 여기 영서. 영서. <laughs> 귀여워.
<laughs>
와, 저, 여기 예쁘다.
이제야 좀 이해가 됐네요. 왜 그런 문화가 생기고 그 사람들이 거기 모여 살고 여기는 그 어떠한 집 흔적도 없습니다.
아,
이 사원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그렇구나.
최시간.
사원이 예뻐서 찍고 있어요.
Nice view of Dhammayazika this side.
민가가 있긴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 관리하는 사람들이 거주해야 되는 곳이겠죠?
아,
옛날에는 없었겠지만 작은 마을이 있겠네요, 여기도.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돈값 한다, 가성비. 막상 타보니까 35만 짯 충분히 괜찮습니다. 인생에서 한 번은 전혀 아깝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바간이니까. 여기가 양곤이었으면 아마 안 탔을 거예요, 이거. 뉴 바간으로 오면 풍경이 좀 달라집니다. 야자도 많아지고, 그리고 사원의 모습도
뭐지?
많지 않아요.
아니라
그 다른 주에서. 그러니까 따라오는 거지.
내리는 지점은 다른가 봐요. 다들 저기서 어쩐지 차가 계속 저희를 따라오더라고요.
Hey everyone, if you could all put your cameras away now, please.
저렇게 하강하면
No cameras, no telephones now.
이제 저희 내려야 돼요.
Keep every.
이제 열면 꽃처럼 보인다고?
Everyone ready? Cameras ready? Last chance.
자,
The blue sky appear now.
저렇게.
오,
파일럿 분이 이거 찍으라고
어,
Straight up!
바람 빼는 작업을 이제 할 거니까.
오,
꽃처럼 저렇게
You can now see the sky through the top of the balloon.
어, 우와.
파란 배경에 빨간 꽃. 진짜 꽃 같기도 하다, 그지?
그치?
저 봐, 꽃.
We have 12,000 cubic meters of air in the
오, 오!
꽃처럼 보이네.
balloon. It's all rushing out the top now.
<laughs>
When we were
저거
뒤에
flying, the temperature in the
사람들이
달도 보였어.
balloon about 100 degrees C.
다들 보였어?
딱 달도 찍혔어. 저기 직원분들이 기구를 유도하고 있어요. 바람 빠지는 기구를. 안전하게 잘 내렸고요. 아우, 재밌었어요. 인생에서 한 번쯤은 <laughs> 경험해 볼 만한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예뻤어요. <laughs> 근데 배고파요. <laughs> 그러니까 식전 어떤 그 일과로
이쪽에 지금은 더 예쁘대.
재밌게 가볍게, 시장이 반찬이니까 한두 시간 움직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더 예뻐.
와, 야, 직원분들이 이렇게 포인트도 알려주시고 <laughs> 동영상으로 찍어 놓으면 반디가 캡처해서 사진처럼 만드니까 저는 계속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아우, 예뻐요.
다행이네, 안전하게.
햇살도 따뜻하고 이제는 안 추워졌어요. 와, 끝나고 이렇게 간식도
아,
줘요. 빵, 스파클링 와인, 샴페인, 과일. 와, 좋아요. 아, 서비스가 와, 멋집니다. 이건 생각도 못했어요. 짠. 뭐지? 조식 먹기 전에 술부터 먹고 있네?
안 오는 거야?
<laughs> 괜찮아, 잘 거니까.
맛있네요.
약간 와인.
Sparkling 와인. 어우, 좋습니다.
You can buy a nice frame, then hang it in your bathroom at home. Make your friends jealous when they come to visit. Thank you.
이렇게 수료증까지 챙겨줍니다.
Chen Beijing, I think. Huang Huang Yo.
이 15% 할인권은 어딘지
Sorry, very difficult name. Huang Yi.
알아봐야 되겠네요.
Thank you, everyone.
이 기념품을 사면
There were 35 balloons flying every morning.
수익금은 고아원에 기부된다고 해요.
Now we have maximum at the moment 5 balloons.
올 때는 뚝뚝이로 왔는데 갈 때는 버스로 데려다 줍니다. 목적지에 따라서 두 대에 나눠서 타고 가요. 7시 45분입니다. 도착하면 8시. 딱 2시간 코스네요.
아, 거기도 좋네. 아닌가?
저기도 주는 것 같아. 바닥이 나무로 돼 있어요. 제가 반디 교실을 약간 우리 옛날 초등학교로 인테리어 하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바닥이 이래야 되거든요. 반디야, 이거 옛날에 오빠는 이게 교실 바닥이 이랬어. 초등학교 교실이.
아, 그래?
그래서 왁스로 계속 닦았어.
저희는 대나무.
<laughs> 대나무였어? 그 왁스가 있어, 왁스. 이거 닦는, 그리고 안 지워지면 치약으로.
아, 왁스. 치약으로 돼?
치약으로도 닦았어. 애들이 다 했어.
그래?
선생님들이 안 하고.
저희는 대나무라서 안 닦아도 돼.
Okay, everyone.
옛날 감성.
Last words from me, then I keep quiet. On the bus, please.
떠납니다. 친절한 직원들 다 배웅해주고 있어요. <laughs> 기분 좋은 아침을 이렇게 시작하네요. 여기 호텔은 이 사원들하고 거의 융합돼 있어요. 이렇게 사원을 그대로 쓰는 것도 있고, 여기가 한 100만 짜 정도 합니다. 1박에. 비싸요. 다 알아봤는데 외국인은 더 비싸고요.
아, 여기구나.
이렇게 2005년도에 생겼고, 지도를 보면은 객실이 상당히 많죠, 독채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8시 10분이고요. 배고파요. <laughs> 저렇게 저쪽에 밤에는 바였던 곳이 아침에는 조식당으로 변하네요. 예쁘죠? <laughs> 메뉴들은 스프, 밥이 까만색이네. 꼭 현미밥처럼. 면, 거의 다 먹었나봐요. 아침을 일찍 일찍. 양이 많이 없네요. 반디는 아까 빵을 2개 먹고 와서 그런데도 또 빵을 먹고 있어요. <laughs> 빵순이가 됐네. 수박까지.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많이 없네요. 메뉴도 전부 다 영어가 아니라 미얀마어로 돼 있어서 봐도 뭔지 모르겠어요. 모잉가 같은 게 있으면 좋았을걸. 그거는 밥이 왜 까만색이야?
어제 콩.
아, 그 콩. 아, 그래서 여기 그거, 그 유명한 거? 아, 뭔가 했네. 가짓수는 많지 않은데 간은 많네요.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팝송이 나와가지고 잠깐 자리를 피했어요. 차 한잔 마시고 들어가서 잘 건데, 고모는 여기 있다가 버스 시간 되면은 곧장 바로 양곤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작별 인사하고 저희는 일어나면 두 번째 호텔로 이동합니다. 혹시나 어제 제 영상이 편집돼서 날아가면 급하게 한국 가는 것 때문에 양곤으로 가서 병원 가서 건강검진 받아야 된다고 일정을 다 같이 소화할 수가 없네요. 요즘 그 보건 기준이 좀 많이 까다로워졌다고 해요. 한국 들어오는 비자 받으려면. 이제 체크아웃 중이고요. 12시예요. 고모 만나서 인사하고 저희는 두 번째 호텔, 이 바간 내에서도 바간도 크니까 다른 지역으로 옮깁니다. 저희가 있던 이곳은 야우. 제가 위에 지도 띄워드릴 건데요. 지도에는 낭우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현지 발음은 야우라고 합니다. 고양이 야옹 할 때 야우. 여기가 약간 소규모 펜션? 모텔? 그런 느낌이었다면 두 번째 가는 데는 좀 더 비싸요.
24만 원. 너 제일 산 거.
24만 짯, 여기는 14만 짯.
저희 제일 3번.
다 외국인이라 비싸요. 외국인 기준이라. 현지인들은 이렇게까지 안 비싼데 요즘 단속도 심하고 군인들이 확실히 더 많이 보입니다. 선거철이 앞두고. 여기 현지 사람들도 외국인 태우고 어디 좀 멀리 가는 거 무서워해요. 원숭이산 이런 데 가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검문 자체를 통과하는 거를. 그래서 선거 끝날 때까지는 확실히 여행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와, 이거 포켓볼 정말 오랜만에 쳐보는 것 같은데요. 반디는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래서 조금만 알려줘 보려고요. 하는 방법은 아니까. 어차피 고모 기다리는 김에 시간도 보낼 겸 잠깐 반디한테 속성으로 알려줬어요. 더 앞쪽으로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딱 건다고 생각해야 돼. 반디야, 너무 자세를 더 낮추고 더 상체를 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더 낮춰, 더. 안 그러면 큐가 이거 바닥 찍어. <laughs> 두 번째 도전. 가운데를 <laughs> 쉽지 않죠? 이거 한 번에 하는 게. 하다 보면 돼요. 하다 보면 언젠간 돼요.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늘 때까지 혼자 해보는 겁니다. 물론 자세나 큐거리가 정확하진 않아도 하다 보면 <laughs> 언젠간 빨리 배우는 편이니까. 오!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아예 딴 동네로 이동합니다. 좀 멀어요.